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현지 씨 반가워요.
<laughs> 오늘 어디 가시나요?
아, 오늘 희망대 공원에서 드론쇼가 있다 그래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네. 아, 네. 그러면 저희도 한번 같이 따라가도 될까요?
아이, 대환영이죠.
네, 그럼 탑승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행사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 반가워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이 방송을 촬영한 걸 어디서?
이 방송은요, 성남시 의회 유튜브 성남초등학교?
아니, 희망대요.
희망대! 저는요, 희망대 사회 졸업생. 여러분의 한 50년쯤 선배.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다 보세요. 자, 하나, 둘.
부장님, 성남 민권운동 50주년 기념 드론쇼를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민권운동 50주년. 이곳에서 드론쇼를 했는데요. 원래 50년 전에는 이 희망대 공원이 거의 풀밭이었어요. 50년 전이 얼마나 많이 변해서 성남이 이렇게 최첨단 도시로 발전한 것을 보여주는 쇼라고 생각하면 50년 넘게 성남에 살아온 제 입장에서는 정말 좋아요. 네, 드론이 할 일이 많죠. 물건을 날르는 택배를 한다든지 하늘에 날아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옛날 우리 어릴 적 만화에서 봤던 것처럼 드론 택시를 타고 다니는 세상, 그런 세상을 그려봐요. 50년 전에 있었던 광주 대단지 사건을 올해 성남 민권운동으로 이름을 최종적으로 확정을 했잖아요. 그것은 우리 성남 시민들의 권리를 찾는 운동이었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붙이게 되었어요. 50년 전에 정말 이곳에서 먹고 살기 힘들고 일자리도 없을 때 정부에서 약속한 것을 지켜주지 않아서 그분들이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싸웠던 건데요. 그 중에는 감옥에 갔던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분들의 명예가 회복되었으면 좋겠고요. 생존권을 위해서 싸웠던 그 모습이 오늘의 성남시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말씀과 그 명예회복을 위해서 저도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